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의정토론회 사회를 맡은 당진시의회 의정팀장 김기남입니다. 바쁘신 일정에도 당진시 발달장애인과 가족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의정토론회에 참석해주신 내빈 및 참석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토론회 시작에 앞서 진행 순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본 토론회는 국민의례, 참석자 소개, 개회사 및 축전 낭독, 기념 채광에 이어 주제 발표, 지정토론, 청중토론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.
맛있게 잘.
짠.
우와.
맛있다. 최고야,
응?
요런 거, 요런 게 진짜 좋아요. 요런 거는 약간 치즈 같잖아, 이런 거는.
하얀 거잖아.
하얀 거는.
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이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아, 여기까지 왔는데 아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선물을 세상 넘어가는 청춘 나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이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가는 청춘 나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가는 청춘 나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.